동작구의회 양당의 갈등이 장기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회기를 결정하는 운영위원회 회의가 의결 정족수 미달로 무산됐고 서로의 입장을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당장 다음 회기가 언제 열릴지도 가늠하기 힘듭니다. 최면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폐회한 제287회 동작구의회 임시회. 더불어민주당이 상임위에서 삭감된 예산을 예결위에서 부활시켜 표결에 붙이려 하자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전원 퇴장해버렸습니다. 결국 양당은 갈등을 봉합하지 못했고 다음 회기까지도 그 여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회의 일정을 정하는 운영위원회에 한국당이 전원 불참했고 민주당 소속 의원 3명만 참석한 겁니다. 결국 의결 정족수 부족으로 다음 회기를 결정 못하고 회의는 연기됐고 민주당은 한국당이 다수결의 원칙을 따르지 않고 회의 불참을 무기로 협상을 시도하고 있다며 비판했습니다.
다수결 원칙으로 결정되었음에도 반영이 안 됐다고 해서 이렇게 운영위원회를 보이콧하는 건 또 다른 의회 일정까지 보이콧하겠다고 위협하는 건 그 주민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한국당도 지지 않고 맞섰습니다. 표결은 사실상 마지막 절차이고 그 사이 충분한 대화와 토론으로 합의점을 이끌어내려는 노력이 전혀 없었다고 맞받아쳤습니다. 또 다수결이 마치 전가의 보도처럼 여겨지는 현 상황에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다수결까지의 과정에서는 갈등도 같은 것을 봉합할 수 있는 기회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을 저희가 요구를 한 건데 이렇게 의견을 저희한테 줬다는 거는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하는 다수결을 어떻게 보면 좀 악용하는 사례가 계속 발생이 될까 봐.
다음 회기조차 결정하지 못하고 끝난 운영위원회. 물론 의장 직권으로 다음 회기를 정할 수 있지만 한국당의 의견을 전면 배제해야 한다는 비판에 직면할 수 있기 때문에 고민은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HCN 뉴스 최면입니다.